구독자 형들 잘 알고 계시는 카시오라는 브랜드, 카시오라는 시계를 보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나요? 아마도 딱 하나의 키워드로 설명이 되죠. 쌉! 쌈. 카시오는 원래 시계보다는 계산기로 히트치던 브랜드였지만 현재 무려 1000종류에 달하는 시계를 판매하고 있어요. 저렴한 편인데 개수가 많다. 변태 기질이 있는 우리는 이것을 발라먹기 좋다고 말합니다. 숨겨진 진주를 찾아내는 재미. 이미 소문난 몇 개만 툭툭 대봐도 우리나라에서는 손석희 시계라고도 불리우는 전세계 베스트셀러 A168, 창문자 빌게이츠 형님의 시계, 일명 흑새치로 불리우는 MDV106. 오늘 만나볼 시계는요, 이미 해외에서는 엄청나게 호평을 받고 있는 시계이지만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유튜브 리뷰는 찾아볼 수가 없네요.
빡빡이 형이라고 불러.
형들께 최초로 리뷰드리게 되어 영광입니다. 그렇지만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 우리 욕정남들 구매욕이 크레센도로 차오르는 게 좀 더 흥미진진하거든요. 카시오의 라디오 컨트롤 컬렉션 리니지 LCW-M100TSE 모델입니다. 살짝만 스포드리자면 저는 이 시계에게 크게 두 방 얻어맞았습니다. 레프트훅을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우선 시계 전반에서 느껴지는 고급감, dressy한 착장에서는 눈을 사로잡습니다. 산티나는 all polished 마감이 아닌 약간은 소극적으로 츤데레스러운 polished 영역 덕에 교차 반사가 매우 잘 절제된 것으로 보입니다. 누가 봐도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선사해줍니다. 하나의 단서 조항이 따라다니긴 하죠. 로고를 확인하기 전까지만 말이에요. 라이트 훅 맛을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간단히 훑어볼게요. 그렇다고 이런 기능이 감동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잽도 계속 맞으면 아프잖아요. 이번에는 가격을 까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최저가를 찾다가 이베이에서 152달러에 구매했는데 가격이 더 싸졌습니다. 130달러도 존재하네요. 거진 10 후반에 떠올 수도 있겠는데요. 이제 이 10만원대의 시계 스펙을 나열해볼게요. 라디오 컨트롤 기능인데 그냥 라디오 컨트롤이 아니라 배터리 잔량 표시, 수신 감도까지 지원하는 lock-on. 수신율에 있어서는 고작까지는 아니더라도 알 한쪽은 없는 수준인 PMD 56에 비하면요, 상당수 원활한 수신이 이루어지다 보니 딱히 신경 안 쓰고 보관함에 막둬도 알아서 잘 지내고 있더라고요. 여기에 무슨 자신감인지 시계를 조정하는 크라운까지 온데간데 없어져 버린 상황. 이건 고도 자동화된 핸들이 없는 레벨 4 자율주행 자동차 같지 않나요? 그만큼 딱히 신경 쓰지 않아도 잘 굴러간다는 거지. 다 알면서도 크라운이 없는 것이 마음 한켠에는 안절부절 어색합니다. 거기에 태양광만으로 배부를 수 있는 solar power, 이것도 하루 이틀 정도 어둠 속에 갇히는 날에는 동면하는 동물들 마냥 스스로 절전 기능을 작동시킵니다. 그래서 어둠 속에서 꺼내들었을 때는 이 녀석의 우동사리에 기억되어 있는 제대로 된 시간으로 원복되기까지 합니다. 이건 또 살짝 welcome ceremony 같아요. 저는 종종 이거 보려고 고의적으로 어둠 속에 감금시켜두곤 합니다. 뭐 그렇다고 마조키스트 변태새끼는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티타늄 소재의 적용으로 약 70g의 쾌적한 무게감을 제공하는 것도 개이득. 글라스에서는 사파이어 크리스탈 적용되어 있어요. 솔직히 전혀 기대하지도 기대되지도 않았는데 개꿀딱이죠. 방수는 50바의 방수입니다. 과거 카시오 돌핀 시계를 차고 수영장을 2년 정도 다녀본 경험이 있습니다만 고장 한번 난 적이 없어요. 수영까지는 싹 가능한 부분이긴 합니다만 권장드리고 싶지도 않고요. 이 dressy한 분위기 때문인지 더더욱 내키지 않네요.
방수에 강한 잭필드 신사바지 입고 수영하는 모습 같잖아. 이제부터는 뭐 카시오에서는 시시한 기능일 수도 있겠네요. 월드 타임 기능, 알람 기능. 알람은 5개를 지정해둘 수 있습니다. 다중언어 지원, 연도, 날짜, 일, 월 지원. 스탑워치 타이머 나올 때쯤 되니까 단맛이 빠지기 시작하는 것 같죠? 라이트 훅을 여기서 한번 먹여드려야겠네요. 미친 bracelet. 일단 아까 본 것처럼 츤데레스러운 콤비감 덕분에 이 가격대에서는 느껴보지 못한 다소곳한 블링함을 느낄 수가 있었죠. 5연줄인 척하는, 3연줄인 척하는 이런 줄입니다. 착용감에는 불편은 없습니다. 이 시계줄이 정말 미친 건 바로 줄 조절. 줄 조절을 원하는 피스의 뒷부분에 동봉된 플라스틱 피스를 구멍에 맞추어 끼워주기만 하면 그냥 떨어져 나가버립니다. 우리가 아는 push button clasp 원리와 비슷하지만 줄 조절에 이런 방식을 활용한 제품은 처음 경험해봅니다. 영상 찍으면서 실제로 처음 줄여보는 장면이거든요. 순간순간 delay 되는 것은 진짜 벙쪄서입니다. 미친 것 같아요. 편리한데 그렇다고 뭐 쉽게 풀리거나 퀄리티가 낮지도 않은, 그동안 시계줄 줄이던 수많은 순간들이 스쳐 지나가면서 현타가 몰려옵니다. 5연줄인 척하는 3연줄인 척하는 이런 줄이어야만 한다는 전제 조건이 있지만 50만원 80만원대의 어설픈 3연줄 구슬보다는 무조건 이게 낫다고 봅니다. 버클 조작성도 군더더기 없어요. 카시오는 bracelet마저도 킹성이다. 현재까지 장점만 뽑아내다 보니까 이베이 인기 검색어 순위 리니지로 도배되어 버리는 것 같은데요. 단점도 확인이 필수죠. 최선을 다해서 감성 바사삭 포인트를 찾아봤어요. 첫째로는 구독자들도 느끼시겠지만 브랜드입니다. 카시오일 바에는 차라리 뭐 듣보 브랜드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카시오는 너무 유명하게 소문난 엔트리 브랜드다 보니까 못 알아보는 게 차라리 나아. 두 번째 감성 바사삭은 백라이트 방식입니다. 아날로그 방식의 시계로 적용되어 있다 보니 판 전체를 푸르게 밝히는 illuminator 방식이 아닌 레귤러 백라이트, 그러니까 야간 시인성의 목적에서는 의무를 다했지만 솔까 그냥 개싸 보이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 감성 바사삭 포인트는 소리입니다. 청감을 부셔버릴 줄 몰랐는데 비프음에서 다시 한번 초글링 시절을 떠올리게 합니다. 역시나 개싸 보이는 부분. 허나 다행인 건 설정에서 음소거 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아쉬운 포인트는 요일 표시. 저는 한자 표기가 조금은 더 한눈에 들어오기도 하고 마음에 드는데요. 위치가 왼쪽에 조금 치우치다 보니 나비족의 미간을 연상케 하는 공백이 느껴지네요. 영자 표기로 바꾸는 것으로 해결 가능하지만 영자 표기 방식은 이 와중에 두 글자인 건 또 별로이긴 하네요. 마지막으로는 티타늄으로 인한 스크래치, 조금은 많이 나는 편입니다. 지금 한 4개월 동안 20번 정도 착용을 했어요. 가장 취약한 버클 부분에서는 이미 많은 스크래치가 발생을 했네요. 당연히 나중에 폴리싱을 생각해 볼 수는 있겠지만 일반 스테인리스 스틸보다는 방법이라던가 금액이 약간은 더 까다로울 수 있다는 거. 결론입니다. 오늘 만나본 시계는 사기적인 스펙을 보여주는 시계였습니다. 어쩌면 상위 가격대에 분포하는 시티즌 팸디 56의 턱에 어퍼를 꽂을 수도 있는 상황. 하지만 일부 감성을 깨는 부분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차라리 마이크로 브랜드였다면 신비주의 전략이라도 가능한데 누구나 다 아는 엔트리 브랜드라는 점이 이 시계의 발목을 잡기도 하네요. 반대로 말하면 시계 자체는 미치도록 훌륭한데 브랜드에 가려진 띵작이라고도 보이거든요. 그래도 달라지지 않는 건 미쳐버린 가성비 비싸 보이는 시계라는 점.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도 착용하면서 막 뽕이 죽거나 하지 않고 만족하며 착용 중입니다. 여러분은 이 시계 어떠해 보이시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떱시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